지금 시대는 한 명의 비즈니스맨을 원해요. 여러분이 정말로 몸값을 높이시고 싶다면 tasking이라는 단어에 주목하십시오. 안녕하세요. 링크맨 조피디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책 읽어보셨습니까? 예, 제가 1월 5일 날 출간한 제 두 번째 책입니다. 감사하게도 이 무기가 되는 책쓰기 출간 이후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이 책이 베스트셀러에도 올랐고 현재도 베스트셀러가 유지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사실 이 책 내용은 아니고요. 이 책을 읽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해주신 질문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한 세 가지 정도 뽑아서 오늘은 그 중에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제가 한번 답변해드리고 제 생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기라는 단어를 이 책 제목에 썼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무기를 가지고 사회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이 영상의 제목이 3개월에 몸값 2배 올리기. 그리고 저는 이렇게 잡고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이 직장을 다니시건 사업을 하시건 또 여러분이 프리랜서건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고객으로부터 클라이언트로부터 받으신 페이는 여러분의 몸값이겠죠. 그죠? 제가 30 즈음에 사실 제 멘토 되는 비즈니스 멘토 되는 분께 배운 내용입니다. 오늘 내용은. 이제부터 핵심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몸값을 높이시고 싶다면 tasking이라는 단어에 주목하십시오. Tasking. 일이라고 하는 거는요, 여러분이 어떤 회사에서건 일을 맡아서 하건 일이라는 것은 결과를 담보하는 거죠. 근데 많은 직장인들은 월급을 받기 때문에 일에 대한 성과에 대한 개념이 의외로 약합니다. 요즘에 우리나라 인기 직업 1위인 공무원, 사실은 공무원 생활 10년, 20년, 30년 하신 분들의 가장 큰 약점이 뭔지 아십니까? 성과라는 개념이 몸에 배지 않고 다시 사회에 나온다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지금 시대는 1인 세상입니다. 여러분 2009년 아이폰이 국내에 출시된 이후에 1인 세상이 펼쳐졌어요. 이 얘기 뭐냐면요, 1인끼리 거래가 되어진다는 겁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스펙도 학벌도 또 내가 어떤 갖고 있는 배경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내가 어떤 문제 해결력, 다른 말로 어떤 tasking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이냐를 증명해내는 세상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제가 제 책에도 썼지만 사실 책 쓰기라고 하는 것이 이 무기를 증명해내는 도구라고 제가 말을 했어요. 내가 갖고 있는 무기. 여러분께 질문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은 일을 하실 때 워킹을 하십니까? tasking을 하십니까? 요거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퇴근을 해요. 그 다음날 또 똑같이 일을 해요. 그리고 또 퇴근을 해요. 그래도 한 달 지나면 월급이 나와요. 주말에 또 놀아요. 그리고 월요일에 또 출근해요. 그렇게 한 달을 무한반복하는 많은 직장인들이 계시죠. 이제 그거를 끊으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이 일에 대한 개념은요, 고지를 점령한다라는 생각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전쟁터에서 어떤 벙커를 폭파하고 고지를 점령하라는 미션을 받았어요. 근데 내가 분대장, 소대장이에요.
그럼 내 병력을 데리고 고지로 올라갑니다. 근데 벙커에 기관총이 있어요. 무수히 기관총 탄을 막 쏴대요. 난 부하들을 계속 잃어요. 그럼 그때마다 벙커 근처까지 갔다가 부하들 잃고 후퇴하고, 벙커까지 갔다가 잃고 후퇴하고, 그리고 부대에 복귀하면 저는 어떤 상태가 되죠? 저는 사실은 성과를 내지 못한, 고지를 점령하지 못한 지휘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의 일에 있어서 여러분이 어떤 식의 이 마인드가 바뀌셔야 되냐면요. 아, 나 일 열심히 했어가 아니고요. 아, 나 이 문제 해결했어. 벙커를 폭파했어. 고지를 점령했어. 이 생각을 하시는 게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이 집중하셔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tasking에 대한 개념을 갖고 계신 상태에서 스스로 어떤 미션이 주어지셨잖아요. 그럼 이 일에 달성할 목표가 무엇이냐, 성과가 뭐냐를 그 목표를 준 사람에게, 그것이 클라이언트일 수도 있고요, 상사일 수도 있습니다. 회사일 수도 있어요. 그걸 질문하셔야 돼요. 나에게 기대하는 성과가 뭡니까? 이 질문을 꼭 하십시오. 그리고 제가 언제까지 그 일을 끝내길 원하십니까? 여기까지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조금 더 여러분의 몸값이 올라가실 거예요. 세 번째 있어요. 여러분이 tasking에 대한 개념이 있으시고요. 성과에 대한 질문을 하셨어요. 그리고 언제까지 끝낼지까지 질문하셨다면 마지막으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집중하는 겁니다. 될 방법을 찾아서 집중해서 끝까지 해내시는 거예요. 될 때까지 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루틴 파워를 몸에 익히셔야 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직장인들, 특히 요즘에 20대, 30대 분들은 20대에서 30대 넘어갈 때 몸값을 올리기 위해서 사실 직장 이동을 하시죠. 이동할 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전 직장에서 문제 해결력, 곧 성과를 내는 역량이 올라간 상태에서 이동하는 건지, 아니면 상대편 회사에서 여러분의 역량이 아니라 빠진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인지, 이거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근데 한 번은 이동하실 수 있고 두 번은 이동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30대로 넘어가시게 되면 상황은 달라지실 겁니다. 30대부터는 또 다른 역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말로 20대는요, 그냥 자리만 지키고요, 내가 주어진 일을 해내기만 해도 돼요. 근데 30대부터는 스스로 미션을 정하고 팀을 맡아서 운영할 수 있는 역량까지 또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세 가지 방금 말씀드린 tasking을 정하고 성과를 정확히 질문하고 마지막으로 집중하는 이 역량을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여러분을 알아보는 클라이언트들이 늘어납니다. 이 반복을 해내는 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대는 한 명의 비즈니스맨을 원해요. 여러분이 직장을 다니신다고요? 그래도 여러분은 비즈니스맨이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공무원이시라고요? 비즈니스맨이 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주부시라고요? 그래도 비즈니스맨이 되셔야 돼요. 왜냐? 비즈니스맨이라는 개념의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문제를 해결하고 돈을 받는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오늘 몸값 3개월 만에 2배 올리기 라는 내용을 궁금하셔서 이 영상을 보셨을 텐데, 원리는 간단합니다.
여러분 안에 이 원리를 꼭 적용하시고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람과 지식, 기회를 연결하는 링크맨 조피디였습니다.